안녕하세요. 프로 설명러 빈사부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리뷰할 제품은 바로 배스킨라빈스 미러볼. 빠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설명 리뷰니까. 배스킨라빈스에서 막 이제 화이트데이 관련 상품을 내야 하는데 사탕 전문 브랜드 추파춥스하고 협업을 맺게 되면서 만들어진 미러볼 같은데, 우선 딱 보면 이게 사탕처럼 생겼습니다. 우리가 많이 먹는 추파춥스 사탕. 이게 3월 9일부터 이벤트를 시작해서 재고 소진시까지 이루어지는 이벤트고요. 이게 얼마나 핫하냐, 네이버에 배스킨라빈스를 치면 연관 검색어에 미러볼이 나올 정도로 요즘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 핫한 미러볼. 자, 이 미러볼이 그냥 우리가 배스킨라빈스에 가서 미러볼 주세요 하면 8,000원을 받습니다. 이 미러볼을. 그런데 여기서 그 패밀리 사이즈죠. 19,500원짜리 패밀리 사이즈를 먹으면 <laughs> 이거를 1,900원에 줍니다. 약 2,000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가장 합리적으로 구하시는 방법은 지금 바로 배스킨라빈스로 달려가셔서 패밀리 사이즈를 하나 산 다음에 2,000원을 주고 100원을 받아오고 이걸 받아오면 됩니다. 자세한 배경 설명 끝났으니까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궁금한 건 이거 켰을 때 어떻게 되는데 그거니까요. 자, 우선은 여기 택이 있는데요. 과감히 뜯고요. 안쪽에는 보시면은 on off 스위치 잘 안 보이시죠? 그냥 읽어드릴게요. On off 스위치, 또 그리고 건전지 교체 방법 그런 거 적혀있고 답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추파춥스, 배스킨라빈스 추파춥스 미러볼. 이쪽에는 추파춥스 로고가 적혀있고 이쪽에는 배스킨라빈스 로고가 적혀있고요. 안쪽에는 조명이 몇 개 달려있고 바깥 겉면은 이렇게 타일 형식으로 해가지고 미러볼 불빛이 사방으로 퍼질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스위치는 이 부분에 있고요. 켜면 안 되네요. 건전지가 없나 봅니다. 자, 건전지는 이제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건전지는 여기 나사를 풀어야 할 수 있는데요. 뭐 건전지가 안 들어가 있나 봅니다. 지금 안 켜지는 걸 보니까. 건전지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이렇게 열면 건전지 3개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넣으시고 뚜껑 닫고 나사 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불을 켰을 때 얼마나 빛이 밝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냥 불 끄고 확인을 해야겠네요. 오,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실제로 보면 진짜 어지러울 정도로 불빛이 이렇게 떠다닙니다. 실제로 다이소에 가면 4,000원인가? 에 그 미러볼을 팔고 있어요. 파티용 미러볼이라고 해가지고 요만하게 팔고 있는데, 그걸 사느니 차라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요거 구하면 딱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은 배스킨라빈스 추파춥스 미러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리뷰인데 정말 준비를 조금 많이 해서 그런지 엄청 떨리진 않았어요. 자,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설명 리뷰 재밌으셨나요? 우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 설명러 빈사부의 첫 번째 설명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 다음 우리가 설명 리뷰할 제품들을 골라주세요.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꼭 읽어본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프로 설명러 빈사부였습니다. 피스.